안녕하세요, 즐비입니다. 제가 오랜만에 두 대의 국적기를 들고 왔습니다. 바로 이렇게 보잉 칠삼칠 형제들을 데리고 왔는데요. 대한항공 B 칠삼칠 구공공 이알, 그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코드 투라고 그러죠. 네, 두 번째 대통령 비행기 보잉 칠삼칠 삼공공 두 대를 가져왔어요. 어, 요 두 대의 B 칠삼칠 상자의 모습을 먼저 보죠. 상자의 모습을 보면은 둘 다 B 칠삼칠인데 크기가 똑같아요. 실은 B, 같은 B 칠삼칠 기종이라고 해도 구공공과 끝에 삼공공 이 비행기 두 기체는 크기 차이부터 확실히 나죠. 그런데 상자 같은 모습에는 크기가 다를 거 없다는 점, 한번 비행기를 꺼내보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두 대의 비행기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B 칠삼칠입니다. 자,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이 있어요. 솔직히 제가 이 Phoenix사의 B 칠삼칠을 사면서, 아, B 칠삼칠 뿐만 아니라 모든 비행기가 같아요. 모든 비행기를 사면서 랜딩 기어가 휠이 이렇게 잘 굴러가는 비행기는 이 녀석이 처음입니다. 진짜 정말 잘 굴러가요. 이렇게 하면서 가지고 놀아도 될 것 같아요. 장난감 같이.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. 뭐 다 좋아요. 뭐 하나도 퀄리티도 빠지지도 않고 안테나도 잘 나와 있고 뭐 빠짐없이 잘 표현을 해냈죠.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사면서 이 수직미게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여러분에게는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살짝 뭔가 묻어 있어요. 제가 사진으로 보여주도록 할게요. 사진 자료 띄워주시죠. 이렇게 수직미 이게 뭔가 묻어 있어요. 근데 이게 묻은 게 제 잘못인 줄 알고 이게 닦아봤지만은 안 닦이는 거예요. 알고 보니까 이게 생산될 때부터 뭐 묻어왔다는 사실 뒤늦게 알았죠. 아, 이런 거 보면 참 속상합니다, Phoenix. 그리고 또 수직믹을 보시면은 이게 약간 벗겨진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이게 벗겨진 게 아니라 처음 또 도색하고 나올 때부터 이랬다는 사실, 참 문제가 많습니다. 이런 것도 상세하게 Phoenix가 정말 신경 써서 만들어줬으면 좋을 텐데 그런 부분에는 아직까지도 많이 미흡한 부분이 많습니다. 이 회사 같은 경우.
Surprise, motherfucker.
가로 팔 점 삼일 센티미터, 세로 칠 점 이이 센티미터입니다. 아, 칠 센티미터? 한 크기가 어느 정도 될까라고 영상에서 계속 보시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한번 동전을 준비했어요. 자, 동전이 몇 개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자, 한, 하나, 둘, 셋 하고 세 개 하고 더 이상 넣으면 안 들어가요. 예, 크기가 세 개하고 사분의 일 정도 크기입니다. 세 개 백 원짜리 사분의 일 정도 크기. 정말 작죠.
와우.
어, 그 외에는 딱히 큰 문제가 없어요. 이 비행기는 뭐 대한민국 국적기 코드 투 만들어준 게 어딥니까? 코드 원도 제가 가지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이 직장 생활도 하지 않았고 뭐 코드 원 뭐 가격도 장난 아니었죠. 지금은 뭐 프리미엄까지 붙어가지고 가격이 장난 아닌데 재출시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Phoenix 같은 회사는 세계 오백 대 계속 한정으로 나오기 때문에 오백 대 이상 만들지 않죠. 그래가지고 코드 원이 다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나와주면 정말 좋겠네요. 가지고 싶습니다. 코드 원이랑 코드 투 두 대의 비행기를 함께 가지고 있으면은 정말 멋진 모습을 음, 가정에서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박스 사진은 경복궁인가요? 음, 경복궁 안에 있는 뭐 궁을 어쨌건 서울에 있는 것 같은데 사진을 찍어서 앞으로 만들어 놨고, 요거는 부산에 있는 용궁상가? 음, 그렇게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옆모습 B 칠삼칠 일 대 사백 스케일이라고 적혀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끝났고 다음 비행기. 자, 대한항공의 B 칠삼칠 구공공 이알입니다. 이알은 다들 뭔 뜻인지 아시죠? 어... 저 까먹었어요. 띄워주시죠. 이알은 뭐 이 날개를 붙여가지고 winglet이라죠. 이 winglet을 붙여가지고 음, 항속거리를 늘린 비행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말고는 딱히 다른 일반 B 칠삼칠이랑 딱히 다를 건 없어요. 그리고 이알 버전이다 보니까 최신, 그나마 어, B 칠삼칠 중에서 최신이라고는 부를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까 전에 제가 저번에 어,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던 B 칠삼칠 눈썹 창문, 이 자식은 없죠. 음. 그리고 뭐 딱히 뭐 도장 실수도 없어 보입니다. 뭐 대부분 대한항공 기체를 출시할 때 항상 Phoenix는 그러는데 여기 날개 부분 있죠. 이 날개 부분과 이 엔진에 있는 카울 부분, 이 부분을 자꾸 혼동해가지고 같은 색상으로 칠해버려요. 그 예시가 어떤 거냐면은 어, 네, 네, 요거네, 잠시만요. 바로 요, 요 비행기인데 칠사칠 보면은 이 날개 부분과 엔진 카울 부분 색상이 똑같아요. 이런 게 문제가 자꾸 나타나는 Phoenix입니다. Phoenix만의 문제라고는 할 수 없는데 대부분 모형 회사가 좀 실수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음, 중국답게. 이 날개를 보시면은 엔진 카울이 이 날개 부분과 같은 색상이죠. 실제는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. 이 날개를 보시면은 엔진 카울이 이 날개 부분과 같은 색상이죠. 실제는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.
회사는 아니지만은 요, 요 회사 JCWING이라고 하죠. JCWING에서도 한때 어, 씨에스 삼백인가요? 요즘에는 에어버스 이이공이라 붙네요. 이 만든 회사가 에어버스랑 합, 합쳐졌어요. 예. 회사를 흡수해가지고 같은 회사가 됐는데 요즘에는 이 비행기를 에어버스 이이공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쨌건 요 비행기도 디테일을 모두 잘 만들었는데 지금 날개 색상이랑 요 엔진 색상이랑 좀 바뀐 것 같죠. 음. 이런 실수도 많다는 점, 그리고 여기도 색상이 좀 다르다는 점, 많은 비행기들이 도장 실수가 있다는 거. 하지만 요 녀석은 정말 도장 실수 없이 잘 깔끔하게 만들어진 비행기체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요 비행기는 그 다른 비행기체들과 다르게, 어, 엔진 카울도, 엔진 카울의 안쪽을 보시면 비행기 엔진 블레이드를 구현을 해놓지 못했어요. 왜냐면은 정말 작은 비행기이기 때문에 안쪽까지 상세하게 구현을 할 수가 없다는 점, 그 점 고려해 주시고, 뭐 나머지는 이 비행기는 정말 도장 실수가 하나도 없어요. 어, 깔끔하게 정말 잘 나왔습니다. 뒤편도 그렇고 윗면도 그렇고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온 비행기 중 하나입니다. 칠삼칠 구공공 같은 경우에는 백 원 네 개 하고 백 원 사분의 일 정도 하나. 지금 보시면은 여기까지 크기가 딱 맞을 것 같은데 위로 보시면 그렇지 않거든요. 그 정도 되겠네요. 백 원짜리 네 개, 아, 네 개 하고 백 원짜리 하나 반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모은 비행기 중에서 음, 이 B 칠삼칠 정말 괜찮아요. 여러분도 꼭 한 대 장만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의 B 칠삼칠 두 대의 모형 리뷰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